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촬영을 하러 스튜디오에 왔고, 요즘 아침부터 날씨가 너무 쌀쌀해가지고 진짜 가을이 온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또 한 해가 이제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뭔가 어려 보이고 싶은 그런 마음 뭔지 아시죠? 그래서 오늘은 조금 어려 보이는 동안 메이크업을 같이 해보고 꿀팁도 알려드리고 동안 메이크업을 했으니까 대학생 룩, 꾸안꾸룩을 제가 또 오늘 준비를 했어요. 먼저 메이크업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요즘 너무 건조하고 푸석푸석해서 진짜 피부 관리 중요성이 <laughs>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메이크업만 동안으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피부부터 가꿔야 되잖아요. 그리고 요즘 마스크 때문에 계속 자극을 받아서 그런지 뭔가 탄력도 좀 떨어지고 진짜 요즘 화장할 때마다 진지하게 관리, 피부 관리를 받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엄청 많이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 이번에 설화수에서 새로 출시된 자음 생크림 소프트인데요. 자음 생크림 요거를 바르면서 근데 진짜 신세계를 경험했어요. 되게 라이트한 제형으로 산뜻한 마무리감이지만 탄력감이 느껴지고 쫀쫀하게 리프팅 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진짜 이게 수분감이 엄청나서 밤에 바르고 자면은 아침까지 수분이 채워져 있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거의 다 썼어요. 이거를 진짜 맨날 맨날 듬뿍듬뿍 바르고 잤거든요. 지금 한 팔십 퍼센트는 다 썼는데 약간 설명드리기 전부터 티엠아이긴 한데 정말 저한테 너무 잘 맞아서 하나를 더 샀어요. 이 제품을 쓰고 너무 저한테 잘 맞고 너무 좋아서 거의 다 썼으니까 하나를 더 샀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아직 뜯지 않은 새 거예요. 그러면 일단 발라볼게요. 자음 생크림에는 신세노믹스라는 인삼 에너지가 들어있대요. 저는 잘 때도 바르고 화장하기 전에는 소량만, 잘 때는 엄청 듬뿍듬뿍 바르고 자요.
이게 피부의 재생력을 높여줘서 피부 속까지 건강한 피부로 만들어준다고 하더라고요. 또 이게 삼중 탄력을 지속하는 안티에이징 효과가 있는 제품이어서 진짜 실제로 제가 이 한 통을 비우면서 꾸준히 사용해보니까 정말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케이스만 보면은 은은하게 살짝 비치는 게 설화수만의 느낌이 있는데 약간 설화수라는 브랜드가 뭔가 삼, 사십 대 분들이 쓸 것 같은 그런 브랜드잖아요. 근데 정말 이 제품을 써보면은 그게 싹 사라지실 거예요. 역시 안티에이징 케어는 빠르게 그리고 꾸준히 해주는 게 진짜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제 바로 동안 메이크업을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먼저 쿠션을 발라줄 건데 쿠션 바르기 전에 이 맥 프라이머를 먼저 조금 발라줄게요. 제가 손거울을 오늘 두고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걸로 이렇게 후다닥 발라주고 이걸 발라야 피부 광채가 조금 살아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쿠션은 타임박 프로폴리스 앰플링 쿠션 라이트 베이지 이십일 호를 발라줄게요. 이 쿠션은 근데 정말 몇 통째 쓴지 모르겠어요. 컨실러는 이거 저번에도 제가 메이크업에 사용했던 컨실러인데 바닐라코 컨실러를 사용해줄 거예요. 피부 표현을 먼저 해줬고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동안 메이크업의 꿀팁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동안 메이크업은 살짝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좀 적당한 두께감의 일자로 그려줄 거예요. 세 가지 제품을 써줄 거고 먼저 바닐라코 브로우 팔레트로 컬러감을 채워주고 두 번째 페리페라 스키니 브로우로 라인을 한 번 더 잡아주고 요 키스미 브로우 마스카라로 결을 살려서 해줄 거예요. 너무 또 컬러가 세면 진해 보이면 자칫 인상이 그래 보일 수 있으니까 최대한 컬러만 채우는 느낌으로 깔끔하게 라인만 잡아주는 걸로 이렇게 스키니한 브로우를 쓸 거예요. 눈썹 앞머리도 자연스럽게 풀어줄게요. 그리고 눈썹 브로우로 눈썹 결을 살려줄게요. 이거는 브라운 컬러라서 진하지도 않고 되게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눈썹이 너무 진하게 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정말 결을 살린다 이 느낌으로만 조금만 해줄게요.
일단 섀도우도 강하지 않게 들어갈 거예요. 요 라카의 피크닉이라는 팔레트에서 깨져 있어가지고 요 첫 번째 컬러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오늘 메이크업은 정말 다 은은하고 과하지 않은 쓰리씨 팔레트를 사용해서 요거 두 개를 섞어서 쌍꺼풀 라인까지만 발라줄게요. 그리고 이제 바로 아이라인 그려줄 건데 아이라인도 검정색 말고 브라운 계열로 키스미 리퀴드 아이라이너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두껍지 않고 얇게 그려볼게요. 아이라인도 최대한 얇고 연하게 이렇게 그려줬고요. 다음은 또 동안 메이크업의 핵심인 <laughs> 애교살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동안과 사랑스러움을 up 시켜주는 거죠. 애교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진짜 큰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여자한테는. 일단 쌍꺼풀 라인 연장을 이걸로 한번 해주고 은은하게. 애교살이 넓게 분포되어 있어서 딱 적당히 지금 있는 저의 애교살보다 더 짧게 그려줄 거예요. 애교살 밑에는 클리오 팔레트를 사용해서 발라줄 거고, 제가 클리오 팔레트가 되게 여러 개 있어가지고 색 조합을 제가 해버렸어요. 이게 뭔지 몰라가지고 이거는 집에 가서 제가 따로 검색을 해보고 여기에다가 띄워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이 컬러로 이거는 앞부터 끝까지 전체적으로 다 발라줄 거예요. 진짜 한 일 년째 이것만 사용하는 것 같아요. 저도 좀 바꿔보고 싶은데 좋은 애교살 제품 있으면 추천해주세요. 쓰리씨 아이 글린트 이거를 발라줄 거예요. 인사이드 쇼라는 컬러인데요. 이거는 눈 앞, 앞쪽에만 발라줄게요. 여기 중앙부를 짧게 해주는 게 동안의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방금 그린 애교살도 여기 중앙부를 좀 짧게 해주기 때문에 동안 메이크업에 되게 적합한 그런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뷰러랑 마스카라를 해볼게요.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주었고 입술을 발라볼게요. 입술은 이 두 가지를 레이어드 할 건데 메이니의 퍼펙트 매트 플럼핑 베이스 립스틱 베이스 핑크를 사용해줄 거고, 두 번째는 샤넬 팔백십이 번을 발라줄게요.
요거만, 요거는 그라데이션으로 안쪽에만 발라줄게요. 그리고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 요 에뛰드 그림자 쉐딩 일 호를 사용해줄게요. 중안부를 좀 짧게 해줘야 동안 느낌이 많이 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쉐딩할 때도 여기서 이렇게 직각으로 내려오면은 코 라인은 살릴 수 있겠지만 코가 너무 길어 보여서 여기 눈썹 밑 아래부터 이렇게 자연스럽게 칠을 해주면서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코를 좀 더 짧아 보이게 할 수 있도록 코 밑에를 이렇게 쉐딩을 해줄 거예요. 핑크색 블러셔로 약간 한 듯 안 한 듯한 느낌으로 해봤고 마지막으로 립 오일로 마무리 해줄 건데 이거는 레스파라라는 립 오일이에요. 그냥 톡톡 올려놓기만 하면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살짝만 이렇게 동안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동안 메이크업을 마쳤고 이 메이크업에 맞춰서 이제 한 살이라도 좀 어려 보이는 <laughs> 캠퍼스 꾸안꾸룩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 바로 그럼 룩북으로 코디 보여드릴게요.
We can take this ride wherever it goes. As long as you're with me, I feel at home. Can you tell me why? 'Cause I wanna know. As long as you're with me.
짠! 캠퍼스 룩 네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입은 옷은 이렇게 좀 도톰하고 박시한 그런 니트에다가 이렇게 레더 숏팬츠와 롱부츠를 매치해서 입었어요. 이 니트가 굉장히 핏이 엄청 예뻐요. 이게 되게 도톰해서 이렇게 단품으로만 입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I wave goodbye to my old life. Been reaching for some new
두 번째 룩은 이렇게 목티와 플리츠 미니 스커트와 이렇게 가디건을 맞춰서 입었어요. 요즘 이렇게 핑크 그레이 조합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목티는 약간 크롭한 기장이어서 안에 레이어드 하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단품으로 입기도 좋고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좋고. 이 스커트는 여기 군살은 잡아주고 이렇게 밑에만 플리츠가 되어 있어서 훨씬 예뻐 보이고 좀 러블리한 분위기가 나더라고요. 짜란!
the whole time, and it feels right. You by my side, I'm Modern Bonnie and Clyde. I need my partner in crime, yeah. Sometimes you can't even see what's right in front of you. Life gets the best of me, I don't know what to do. Miles still ahead of me and I don't have a clue right now. But we can take this ride wherever it goes. As long as you're with me, I feel at home.
안녕. 세 번째 룩은 캠퍼스 룩의 정석인 이렇게 니트 조끼를 입어봤고요. 니트 조끼에 이렇게 반팔티를 레이어드하고 여기 바이커 팬츠를 같이 매치했어요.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그리고 너무 귀여운 checkerboard 백. 은근 수납력이 좋더라고요, 이것도. 크로스로 된 끈도 같이 내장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레깅스로 된 소재에 편하면서도 예쁜 진짜 꾸안꾸룩의 정석인 것 같아요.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마지막 룩은 정말 캐주얼하게 입어봤는데요. 단가라 니트에 이렇게 와이드한 데님을 매치해서 입어줬어요. 저한테는 기장감이 살짝 길어서 한번 roll-up을 해줬고 이 니트도 엄청 따뜻해요. 카라로도 되어 있고 여기 그리고 체인도 있어서 단가라 니트지만 이런 디테일들이 있어서 더 예쁘더라고요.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그리고 요즘 많이 쓰시는 요 비니도 제가 한번 써봤어요. 자꾸 도둑이라고 놀려요, 친구들이. 저, 저 귀엽나요? 아니면 도둑 같나요? 도둑이요. <laughs> 이렇게 마지막 룩까지 입어주셨고 오늘 영상 너무 알차게 찍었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재밌게 보셨나요? 메이크업도 하는 거 보여드리고 이렇게 룩북도 보여드리니까 좀 새로웠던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영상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원하시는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 더 예쁜 옷들 소개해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